음, 제 오랜 to-do list에 있던 캘리그라피를 드디어 올해 배워봅니다. 우선 선 긋기를 먼저 해봅니다. 첫 캘리 수업 때는 업무회의가 길어져 참석하지 못했는데 두 번째 수업부터는 코로나로 인해 강의가 중단된 <laughs> 상태랍니다. 아쉽지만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강의들이 잠정 연기되어 오히려 이렇게 잠깐 여유가 생겼네요. 혼자 영상을 보고 연습해 봅니다. 오래전부터 꼭 배워보고 싶었던 건데 이제야 도전해보네요. 나름 뜻깊은 날입니다. 선이 삐뚤삐뚤 <laughs> 마음 잡기가 쉽지 않은 듯. 뜻깊은 날이라 영상으로 남겨뒀어요. 캘리 일 일차. 아마 앞으로도 또 요렇게 날 잡아서 연습하게 된다면 이 일차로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. 음, 영상을 먼저 찍고 무음 영상에 목소리를 넣으려니 심하게 어색하네요. 선을, 선을 그릴 때 뾰족하지 않고 뭉퉁하게 그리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음, 이 영상을 한 열 번 정도 찍어서 업로드할 예정인데, 그래서 나중에 얼마나 발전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제가 좀 보고 싶어서 찍게, 찍고 있어요. 다음부터는 <laughs> 좀 더 잘라내고 좀 더 빨리 감기를 해야겠네요. 할 말이 없습니다. 그냥 배경음악을 틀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선 긋기, 직선 긋기를 먼저 하고 곡선이랑 그런 것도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 일차에는 곡선을 연습해야 할 거예요. 이거는 꽃을 그리는 거. 영상에 나온 대로 따라 해봤는데 처음이라서 그런지 조금 네, 어색, 어색하죠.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. 재미있게.
집에서도 연습을 하고 싶은데 아기들이 있어가지고 붓을 꺼내기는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동안은 사무실에서 연습을 할 예정입니다. 붓 보관, 세척, 보, 세척하고 보관하는 방법을 몰라서 인터넷을 찾아봤더니 붓을 다 쓰고 깨끗하게 씻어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널어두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, 어, 먹이나 물이 안 마르면, 제대로 말리지 않으면 썩을 수 있다고, 곰팡이가 날 수 있어서. 네, 오늘 연습은 여기까지. 코로나 바이러스 요 시기도 곧 지나갈 거라고 믿어요. 모두들 건강하시기를 바라고, 저도 태그 힘내라 대한민국, 힘내라 질병관리본부.